안녕하세요. 이상인TV 이상인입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희 또 삼형제와 함께 인천에 있는 기차왕국 박물관 카페를 갔다 왔는데요. 세상에 이런 일에도 출연했던 그곳입니다. 와, 여기 사장님께서 정말 이 기차들을 손수 다 만들었다고 하네요. 대단하네요. 이번에 또 우주왕복선까지 만들었다고 하는데 직접 가봤습니다. 기차왕국 박물관 왔어요. 진서야. 와, 진짜 토마스네. 진짜 토마스야, 도현아. 들어가 보자, 이쪽으로.
와, 내가 좋아하는 징징마차다.
와, 진짜 지금 기차가 엄청 많대. 여기도 기차 있지? 쭈쭈. 쭈쭈. 도현아, 이제 안에 들어가면 기차가 엄청 많아. 여기. 우와. 우와. 도현아, 이거 봐봐. 기차 간다, 기차. 기차, 기차. 와. 도현아, 멋있지?
엄청 멋있다.
기차 또 온다. 와, 진짜 기차지, 도현아. 저 아저씨들 이거 봐. 우와, 왔다 갔다. 와, 열심히 일하네.
우와.
<laughs> 와. 와, 진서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우와. <laughs> 이야. 와, 도현아, 여기도 왔다, 여기.
우와.
우와, 빠르다. 진짜, 진짜 KTX네. 로켓 여기 있잖아. 우.
아빠, 이리 와봐.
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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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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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기차 마을이다, 도현아. 기차 마을. 도현아, 로켓, 로켓 날아간다. 와, 로켓 날아간다. 와, 로켓. 와, 로켓 올라간다. 뜨거워. 로켓. 아,
왜 이건 안
와, 기차 마을 멋있네. 도현아, 좋아? 재밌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다. 기차 마을이지. 와, 빠르다, 이 기차도. 밑에도 오고. 어? 로켓. 아, 로켓. 여기가 컨트롤 타워야. 와, 기차 모델. 어? 와, 터널 들어갔네. 이야. 소. 아, 소 재밌어. 이소 저기 있네. 황금마차. 재밌어요?
예.
<laughs> 우리 삼형제들 오늘 기차왕국 박물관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요.
맞아요. 기차 박물관 놀러 왔어요. 해봐.
진짜, 야야.
예.